하셔도 돼요. 상관없어요. 네. 근데 예, 했는데 이렇게 저희는 스케줄 안에 그냥 진짜 비행기 티켓만 딱 끊어서 들어가면 이제 다 되는 거라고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한 거죠. 저희 관점으로. 근데 이제 이미 이렇게 상황이 되어 있었잖아요. 그런 상황 안에서 이제 렌트하는 거, 집 렌트하는 거, 그리고 저거 렌트하는 거, 차 렌트하는 거, 그리고 이제 신랑에게 이게 미션이 주어진 거예요. 근데 신랑이 너무 무거워 보이는 거예요. 이제 그때서부터. <laughs> 진짜 너무 무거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, 그러니까 지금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예전 같았으면 제가 가자고 하고 얘기를 했을 때 반응하지 않았던 신랑, 그리고 또 거기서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이것 봐 하는 이 신랑을 향한 그 정죄, 제 안에서 그게 굉장히 심했었거든요. 탓을 신랑한테 돌리는 거죠. 이 모든 상황. 그러니까 얼마나 무거웠겠어요, 마음이 막. 안 그래도 상황도 이런 상황 안에서. 근데 정말로 어저께 이렇게 하는데 제 안에서 그렇게 할 때 저 마음 안에서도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. 우리가 이렇게 해외여행을 막 다니고 싶어 했던 사람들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만나고 싶어서 가는 모임이지 우리가 해외여행을 하는, 국내 여행도 솔직히 많은 곳에 다녀보진 않은 딱 한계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라 저희가 그렇게 막 이 기회에 여행하고 이런 마음보다도 솔직히 막 만나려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앞섰던 거죠. 그러니까 막 기뻐가지고 막 가려고 했다가 이제 신랑이 부담감을 얻었을 때 저 마음 안에도 솔직히 이렇게 다 얘기하고 오픈을 해버렸는데 이게 한계가 부딪히는 거 안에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. 근데 되게 커다랗게 율법의 세계가 이거구나. 이게 상황 안에서 정말로 자유함 가운데서 되어지는 대로가 아니라 안 되어질 때 손을 딱 놔야 되는데 그 신랑이 무거워지는 짐을 보고서 제가 신랑한테 아, 이렇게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뭐 이런 마음을 했어요. 정말 우리 안에서 특히 신랑을 보면서 그렇게 했어요. 이 무거운 짐을 지면서 막 가도 되고 정말 안 가도 돼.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세계는 우리에게 짐이 1%도 주어지지 않는 안식과 평안함 가운데인데 시작 전에 이 무거운 짐을 지는 모습에 딱, 아, 율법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 게 반사적으로 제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게 너무 감사했고 신랑에게 제가 탓을 돌리지 않는 그게 솔직히 저도 너무 감사해요. 내 평생 그러고 살았으니까 신랑에게 탓을 돌리지 않는 이 은혜의 세계가 이렇게 놀라운 거구나라는 거에 감사하고 근데 결정도 내가 하는 게 아니죠. 하나님이 정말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고 싶은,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이 놀라운 상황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상황 안에서 안식이라는 게 뭔지를 저는 지금 이 뉴질랜드 가고 안 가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이 던져지고 지금 저희에게는 놀라운 시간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. 신랑의 자아를 보게 되고 저랑 신랑 안에서 맨날 10년 이상을 같이 정죄하고 옳고 그름 속에서 너 때문이야. 그리고 신랑은 나 때문인가 또 나도 나 때문인가 그러고 살아왔던 패턴이 다 파쇄되어지고 율법의 세계가 아닌 은혜의 세계 안에서 저희가 이렇게 지내는 모습이 되게 안식하면서 이게 새로운 차원들을 지금 계속 경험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저께 신랑이 되게 막 자신 때문이라는 게 또 안에 있는 듯한 이 부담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그 생각을 갖고 있는 신랑의 모습을 보면서 아, 이게 우리의 율법의 세계 속에 지내왔던 우리의 관계 또 이 세상의 패턴 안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시간들이었구나. 근데 은혜의 세계는 정말 그게 다 끝난 세계잖아요. 그래서 신랑하고도 안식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보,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우리 안 가도 너무 괜찮은 정말 이 세계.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. <laughs> 하루 사이에.
난 지옥이었는데.
<laughs> 지옥인 신랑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어요.
<laughs>
어제는 정말.
아, 그래? 그럼 표현을 해주지.
아니 너무 지옥 속에 있으니까 내가 표현을 할 수 없고 되게 안쓰럽고 마음이 아팠어요.
<laughs>
그래서 아, 우리가 그러고 살았구나 정말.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보여지고 또 그 역할을 또 한편으로 제가 또 되게 많이 했던 거죠. 신랑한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찾아가지고 신랑이 리더니까 가장이니까 그 무게를 막 신랑한테 지웠는데 우리의 리더는 주님이시잖아요. 주님이 우리를 이제 인도하시고 우리 주님이 주체가 되어져서 특히 주님은 우리한테 무거운 짐을 절대 주시지 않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잣대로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서 우리가 상대방과 서로 막 다투고 막 네 탓이니 내 탓이니 했던 게 율법의 세계였다라는 것이 보이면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기쁘더라고요.
아까 그 말이 짐이 없어야 돼요. 짐. 짐을 억지로, 그러니까 왜 짐이 있었냐면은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있고 네가 말했으니까 지켜야 되고 뭐 안 지켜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엄청나게 큰 짐이었잖아요. 근데 그런 짐이 없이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짐 있으면 안 가고 짐 없으면 가고 그렇잖아요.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기를 원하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짐도 내가 지고 싶은 마음이 주님이 지고 싶은 마음을 주시면 지면 돼요.
근데 내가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. 내 안에서 생명이 자란 만큼, 생명이 누려지는 만큼 우리는 짐을 질 수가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아이고 가도 내가 충분히 내 생명 안에서 뭐 그 정도야 뭐 짐을 내가 질 수 있지. 그 정도 두려움이야 감당할 수 있지. 이러면은 뭐 얼마든지 짐을 질 수 있는 거죠. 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이제 뭐 내 뜻이 없으니까 상대방에게 맞추잖아요. 이렇게. 신사모님이 이제 뭐 남편이 이렇게 해도 맞춰주고 저렇게 해도 맞춰주고 하니까 이제 판단과 정죄도 없고 상대방한테 맞춰지니까 너무 쉽단 말이에요. 네. 전에는 내 뜻이 딱 있어요. 내 뜻이. 예를 들면 가고 싶다. 내 뜻이 딱 있어. 근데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막 온갖 신경질 다 나요. <laughs> 폭발하는 거야. 근데 야, 이게 내 뜻이 없으니까 당신 뜻대로 합시다. 당신 뜻대로. 가자 하면 갑시다. 아, 가자 하놓고도 안 가자 하면 안 갑시다. 그러다가 또 뒤집어가 또 가자 하면 갑시다. <laughs> 그러니까 내 뜻이 없으니까 얼마나 쉬운 세계인지 몰라요. 야, 그동안 왜 힘들었는지가 이제 알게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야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다 선이에요. 안 가도 선이고 가도 선이고 합력하여 다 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선택하기 너무 쉬운 거예요. 안 가도 선하거든요. 합력하여 선이고 가도 합력하여 선이니까 선택에 있어서 굉장히 자유로운 거죠. 전에는 꼭 좋은 일과 나쁜 일이 항상 갈라졌으니까 선택이 되게 힘들었잖아요. 가는 게 좋은데 안 가는 게 악이다 그러면 괴롭잖아요. 또 어떤 사람은 안 가는 게 선이고 가는 게 괴로우면은 이것도 괴로워. 근데 가도 선이고 안 가도 선이니까 얼마나 우리가 자유로운 세계를 살게 됐는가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기도하고 마칠까요? 네. 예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사랑 안에, 아버지 사랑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된다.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안식이 되고 얼마나 우리를 쉬게 하고 우리에게 얼마나 큰 평안을 주고 우리에게 얼마나 큰 만족과 기쁨을 주는지 모릅니다. 아, 우리가 일이 없고 이제 거하는 것밖에 없구나. 아, 거하기만 하면 모든 것들이 저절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는 이 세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이 세계를, 이 나라를 그저 우리에게 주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당신의 사랑 안에 영원히 머물 수 있도록 당신의 사랑이 풍성함을 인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목사님, 다음 주 월요일 날이 크리스마스거든요.